기도하시고 말씀 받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쩌다가 저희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게 됐는지, 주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영원한 불행에 처할 수밖에 없었는데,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시고 은혜를 주셔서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자리에 복되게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이 예배하는 이 자리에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또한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셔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가 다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이 역사하셔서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따라하십시다. 오직 예수님, 영생에 들어가는 자가 됩시다. 아, 오늘도 무더운 여름에도 변함없는 믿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찾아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생에 들어가는 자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은 다 외우시는 말씀인데, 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독생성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게 하려 하셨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영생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따라서 행하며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것 자체가 영생일 뿐만 아니라 훗날 우리가 이 땅 위의 삶을 다 마치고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영광스러운 나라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것들을 누리고 사는 것, 그 자체가 바로 영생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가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실족하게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작은 자라고 하는, 믿음이 연약한 작은 자라고 하는 이 작은 자가 바로 나 아닌 다른 사람 중에 믿음이 연약한 자도 말하는 거지만, 이걸 영적으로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사실은 내 속에 연약하고 믿음이 작은 이 작은 자의 요소들이 있어요. 이게 있거든요. 누구든지 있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내 속에 있는 이 작은 요소들, 이것들을 실족시키지 않도록 스스로 조심하라고 하시는 교훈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밖에 있는 다른 사람이나 밖에 어떤 사건이나 문제가 나를 실족시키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실은요, 내가 나를 실족시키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무릇 지킬 만한 그 무엇보다도 마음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작은 자의 요소를 실족하게 만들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성장하고 성숙하는 믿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첫 번째로 우리가 이 시간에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실족하게 하는 일이 뭘까? 육 절에 보니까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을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그러셨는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다가 실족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만드는 이유가 뭐냐 하면 대부분 세상을 목적으로 하는 삶을 살거나 아니면 인간적이거나 육체적인 판단이나 욕심 때문에 실족하거나 실족을 시킵니다. 그래서 진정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모든 걸 다 주님 앞에 맡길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비우는 운동을 잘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 속에 잊지 말아야 될 것들을 다 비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자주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모든 게 다 주님의 일이거든요. 그리고 모든 게 다 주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자꾸만 우리는 그게 자신의 일로 여기는 거예요. 세상 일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자신의 생각대로 하려고 그러고 자신의 마음대로 판단하려고 그러고 자신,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모든 것이 되어졌으면 하는 그런 고집스러움을 갖고 있다가 실수하거나 실족하거나 넘어지는 경우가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세상에서 제일 큰 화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큰 화는요, 죽는 거예요. 죽는 거. 왜냐하면요, 죽으면 모든 게 다 끝이거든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내가 죽으면요, 다른 거 아무 소용없어요. 가치가 없어요. 의미도 없어요. 내가 죽었는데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요, 비싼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나서 죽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비싼 자동차가 망가진 것이 화입니까? 아니면 사람이 죽은 게 화입니까? 사람 죽은 것이 화죠. 그까지 자동차가 찌그러진 게 무슨 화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어버리거나 빼앗기면 죽으면 무슨 이득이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적으로도 죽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뿐만 아니라 나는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죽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도 죽지 말고 소망도 죽지 말고 사랑도 죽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 한번 인사합시다. 죽지 맙시다. <laughs> 네, 죽지 마세요. 네, 제가 부탁드립니다. 죽지 마세요, 여러분. 네. 육적으로 죽지도 말고 영적으로도 죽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일을 하면서 남은 인생 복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세상에서는요, 사람이 죽는 것이 제일 큰 화고 이것보다 더 큰 화가 없는 것 같지만 믿음의 세계에서는 어떠냐? 우리가 육적으로 죽는 것보다 더 큰 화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천국에서 받아야 될 상과 면류관과 칭찬을 받지 못하게 되는 거. 이게 더 큰 화예요. 그러므로 믿는 자들은 육적으로 죽는 것보다 더 큰 화를 면하기 위해서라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에 말하기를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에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이라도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이나 말하고 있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안 되는 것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에 이 말씀 들으면서 과감하게 비워버리시고 과감하게 버리시고 돌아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일들을 찾아서 감당하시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경 속에요, 이 몸이라고 하는, 이 육체라고 하는 이거에 대해서 단어가 둘이 있는데요. 하나는 사르크스라고 해서 이게 뭐냐 하면 한마디로 말하면 썩어 없어질 고기 덩어리, 예, 썩어 없어질 고기 덩어리 육체를 갖다 사르크스라 그럽니다. 그런데 또 하나가 있어요. 소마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이 소마라고 하는 말은 뭐냐? 인격체로서 몸과 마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썩을 육체, 이 사르크스라고 하는 썩을 육체를 위해 사는 자가 되지 말고 소마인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서 장차 천국에 들어가 상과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쪼록 여러분들은 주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남은 인생을 복되게 사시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이 세상은요, 잠시 와서 머무르다가 가는 나그네 인생길이에요. 어차피 죽으면요, 육체는 아시잖아요. 다 썩어버립니다. 다 태워져서 흙이나 한 줌의 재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 몸이 살아있고 정말 한 번뿐인 세상을 살아갈 때에 제발 썩고 없어질 것만을 위해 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시고 그 몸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사는 것이 바로 장차 천국에서 상과 칭찬과 면류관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땅 위에서도 가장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사는 방법인 것을 깨달으셔서 지혜롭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하면서 자기는 어떻게 살 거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어차피 주의 것이기 때문에 살든지 죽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다 주님을 위해서 하겠다. 멋지잖아요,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일을 하면서 남은 인생을 복되게 사세요. 그것이 주님께서 바라시는 믿음의 삶입니다. 두 번째로 영광 돌리는 삶은 어떤 것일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칠 절에 보니까 실족하게 하는 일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는 것도 영광 돌리는 일이 아니고요, 실족하게 만드는 것도 영광 돌리는 일은 아니에요. 헬라어로 영광이라고 하는 것을 독사라 그러는데요. 뭐 무는 독사가 아니고요, 그냥 단어가 독사예요. 그래서 저희가 헬라어 배울 때 제일 기억에 남는 단어가 독사입니다. 영광이라는 뜻인데요. 이 영광을 돌리다라고 하는 말은 독사조라고 그러는데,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세 가지 뜻이 있더라고요. 첫째는 생각한다는 뜻이 들어있어요. 여러분, 인간은요, 짐승과 다른 게 뭐냐? 이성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생각하는 능력을 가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짐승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짐승보다 못한 사람이라고 하는 말을 하면 그게 무슨 말이냐? 저 사람은 생각 없이 말하고 생각 없이 행동해. 이거 짐승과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을 짐승보다 못하다. 여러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어떠냐? 생각 없이 살다 보니까 육체의 감정에 놀아나는 거예요. 그리고 욕망으로만 사는 거예요. 육체의 욕망으로만. 그래서 혈기를 부리고 뭐가 옳고 뭐가 그른지 전혀 개의치 않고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사람도요, 예수를 믿잖아요. 그리고 예배드리고 말씀 듣다 보면요, 어느 날인가 성령이 역사하셔서 기도하다가 찬송하다가 말씀 듣다가 갑자기 깨달아집니다. 뭐가 깨달아지냐? 야, 이건 내가 이렇게 왜 살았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건데 내가 도대체 뭘 위해 살고 무엇을 위해 살고 있으며 어디에다가 생명을 걸고 있나, 있나? 참 바보같이 살았구나, 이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늦게 믿으신 분들이 나중에 신앙적으로 깨닫고 나면 뭐라냐면, 내가 진작 예수를 믿었으면 헛된 삶을 살지 않을 걸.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깨닫고 생각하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고 하는 마음을 갖기 시작해서부터 그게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시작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인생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영광 돌린다는 것은 생각을 하되 반드시 하나님과 같이 생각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과 생각과 견해를 나와 같이 하는 거예요. 내가 그 생각과 그 뜻과 그, 생, 그 하나님의 가지고 계시는 것들을 내가 견해를 같이 할 때, 이게 바로 영광 돌리는 거예요. 우리는요, 하나님하고 단일이 돼야 돼요. 성경 속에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으로 축복받은 사람들을 살펴보니까요, 하나같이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과 단일됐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단일됨으로 그 인생이 승리가 되고 그 인생이 축복의 주인공이 되더라. 나는 여러분들이 믿으면 믿을수록 하나님과 단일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와 축복을 맛보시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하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시온 찬양대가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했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생각하되 생각하되 하나님과 견해를 같이 하면서 맞추어서 생각하다 살다 보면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살다 보니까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노력했다고 내 뜻과 내 노력으로 다 되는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만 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이 깨달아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찬양이 뭐예요? 하나님을 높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께 감사하고 그분께 사랑을 고백하는 거, 그게 찬양이에요. 꼭 무슨 피아노 맞춰서 노래 부르는 게 찬양인 줄 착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을 높이고 인정하고 그분께 감사하고 그분께 사랑을 고백할 때 그게 진정한 찬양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그러면 영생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팔 절과 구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좀 끔찍한 얘기를 하셨어요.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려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려라. 하나 가지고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둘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몸을 부활의 완전체로 만들어가는 신앙생활을 하셔야 돼요. 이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거든요. 이게 남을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는 삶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손이나 발이 나를 걸려 넘어지게 한다면 그걸 찍어내버리고 눈을 빼버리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근데요, 사실은요, 저는 이 말씀 읽으면서 야, 우리 예수님도 그렇게 어? 정말 폭력적인 언어를 쓰실 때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런 표현이나 이런 행위는 누가 합니까? 조폭들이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조폭들이나 할 수 있는 이 폭력적인 표현 아닙니까? 세상에 팔을 끊어버리고 다리를 끊어버리고 눈을 쑥 빼버리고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강하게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 우리 예수님이 우리가 이런 온전치 못한 몸을 가지고 천국에서 받을 영광을 위한 삶이 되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잘못인가를 보여주려고, 천국에서 받을 영광을 위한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 주려고 이렇게까지 심하게 얘기하신 겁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기 때문에 뭐 보이는 손이나 보이는 발이나 보이는 눈을 정말 없애버려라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내 마음속에 있는 죄짓게 만드는 손, 그리고 죄짓게 만드는 발, 죄짓게 만드는 눈과 같은 죄악된 것들이 있다면 그걸 제거하라고 하는 말씀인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모든 것들을 제거하고 예수님을 따라 영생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은요, 손이나 발이나 눈이나 이건 세상 살아가는데 큰 도움을 주는 지체 아닙니까? 이거 없으면 세상 살기 진짜 불편하거든요. 하지만 이게 필요하긴 한데 이게 오히려 나를 죄를 짓게 하거나 내 안에 소자를 실족하게 만드는 것이라면 이거 찍어버릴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적어도 이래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다른 사람들한테는 좀 관대할 필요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한테는 좀 용서를 좀 많이 해서 하세요. 그리고 정말 다른 사람들은 좀 많이 품어주시고 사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요, 정말 심할 정도로 냉정하게 용서하지 말고 단호하게 정말 자기 자신은 책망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요즘 그리스도인들이 반대로 해요. 다른 사람의 요만한 잘못은 절대 용서 못하고 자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대해요. 자기가 하는 일들은 아주 관대하게 용서가 되고 말이죠. 자기는 굉장히 다, 다 잘하는 것 같이 얘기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요만한 잘못은 그렇게 용서하지를 못해요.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바울은 날마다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다가 못 박아 죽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죽노라. 내가 가진 돈이, 내가 돈이 있고 지식이 있고 경험이 있고 성격과 재능이 뛰어나다. 여러분, 그것이 내가 세상을 살아갈 때 유익한 것은 맞아요. 그런데 때로, 때로는요, 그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돈이 없는 사람을 상처를 줄 때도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다른 사람에게 정말 마음에 상처를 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럴 때 때로 그것이 믿음이 작은 자를 실족시키거나 하늘나라의 상과 면류관을 이루어가는데 방해가 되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여러분, 아픔이 따르지만, 따르지만 과감하게 주님을 위해서 내 감정이나 내 자존심을 버리거나 포기할 줄도 아는 게 그게 믿음의 결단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 영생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독교는요, 십자가 없이는 영광이 없습니다. 반드시 죽어야만 사는 게 기독교입니다.
나 자신을 죽이지 않으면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갈 수도 없고 주님의 일을 지속적으로 감당할 수도 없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과 그 교훈은 한 인간이 어떻게 이 세상을 살다가 가든지 간에 그가 세상에 살면서 눈으로 보고 손과 발로 행한 것은 그대로 하늘나라에 다 남는다, 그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눈이 주님의 눈처럼 되어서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으로 볼 줄 알아야 되고, 우리의 손과 발은 주님의 손과 발이 닮아서 다른 사람을 돕고 섬기고 붙들어주고 격려해주고 주님을 따라 바른 길과 진리의 생명의 길로 걸어가는 복된 발걸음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 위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복되게 살아야 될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장차 또한 주님과 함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 영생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자가 되기 위해서 나는 여러분들이 정말 영광 돌리는 삶이 무엇이고 영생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정말 실족시키지 않고 실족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서 영생의 길을 걸어가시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을 겁니다. 그 말씀 붙들고 잠깐 동안 우리 묵상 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백사십오 장 찬송.